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라이징 유튜브 스타입니다. 이번엔 TVN 둥지탈출에 출연하는 기동민 더불어민주당 의원의 아들 기대명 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TVN 둥지탈출이 첫 방송이 되자마자 화제의 프로그램이 되었네요. 그러면서 특히 둥지탈출의 기동민 더불어민주당 의원의 아들 기대명 군의 출연이 화제가 되고 있네요. 기대명 군은 지난해 4.13 총선에서 아버지 기동민 의원의 선거 유세에 적극적으로 나서서 화제가 된 바 있었지요. 잘생긴 얼굴에 큰 키, 그리고 훈훈한 이미지로 국민들에게 국민사위라고 불린 바 있었네요. 기대명 군 나이는 1994년생으로 올해 나이 24세이며 아버지와 어머니의 모교인 성균관대 재학 중이라고 하네요. 그렇군요. 지금까지 라이징 유튜브 스타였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봐요. 안녕.